신라섬유 맞다. 장 안 좋으면 양지사 신라섬유 보자. 양지사도 자리 좋고 신라섬유도 자리가 좋네요. 신라섬유 바로 갑니다. 신라섬유 이런 애들은 아침에 수급 빡 들어오면서 확 하면은 그냥 수급 딱 쏠릴 때 바로 확 팔아야 되는 거예요. 팔고 난 다음에 한참 눌리면은 오후장에 조용히 있다가 다시 장이 안 좋아질 것 같으면 이렇게 또 사고, 지금은 이제는 그냥 빠이빠이지 뭐. 한 10% 수익 줬잖아, 아침에 만약에 샀으면. 이래 아침부터 달리는 애들은 그냥 5% 이상 먹어서 팔고 다시 사는 거예요. 신라섬유 아직까지 한 번 더 갈 분위기인갑네. 오늘의 고점이 12%, 12% 꺼지고 요까지 7%, 6%에 대해서 12%, 7%? 한 4, 5% 더 꺼진 데서 잡으면 되겠지만서도 그냥 안 볼랍니다. 와우, 아모그린텍, 텟, 텟, 텟. 아침에 얘가 왜 이러지? 양봉 나오네. 이렇게 이거 완전히 일봉상에 이 전고점 다 넘었거든요. 이거 음봉 페이크 주고 양봉 가면 이제 완전히 자리 잡고 따다다다다다 가야 되는 자리인데, 타점은 600원? 지금 눌리면서 잡는다 하면은 700원, 뭐 600원 이 정도? 600원 밑에 타점 주네요. 이거는 지금 오늘의 저점을 깨지 않으면 꾸준히 우상향 할 건데, 이거 오늘 같은 날에도 얘가 플러스가 온다고? 굉장히 예쁜 건데. 아모그린텍 다시 올라가죠. 이거는 타점 주고 이거는 쭉 홀딩이야. 600원 밑에 왔네요. 600원. 600원 밑에 550원, 500원까지 왔네.